감자와 특정 음식을 함께 먹으면 고혈압을 예방하고 암세포가 싹 사라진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과거에 쌀이 부족하던 시절 감자는 많은 사람들의 허기를 채워준 든든한 식재료였는데요. 현재는 영양이 풍부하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활용되며 세계 각국에서 사랑받는 중요한 식재료로 자리 잡았습니다. 감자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C가 풍부하기 때문에 고혈압과 암 예방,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감자의 비타민C는 익혀도 쉽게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채소들에 비해 조리 후에도 영양 손실이 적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감자도 잘못 섭취하면 좋은 성분은 제대로 흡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건강 가이드와 함께 하시면 감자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착한 조합 3가지와 감자의 효능을 떨어뜨리고 신장질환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당뇨병을 초래할 수 있는 나쁜 조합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의 건강 여행 시작합니다. 감자는 영양이 풍부하고 소화도 잘 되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건강에 좋은 여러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감자에 들어있는 복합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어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후 에너지 보충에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감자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죠. 또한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감자 껍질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이처럼 몸에 좋은 감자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착한 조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높이는 착한 조합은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은 폐암과 구강암 그리고 위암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감자 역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내에 유해한 산소를 제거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감자에 포함된 비타민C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감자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의 항산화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암 예방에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감자의 비타민C가 결합되면 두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암 예방과 억제에 대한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높이는 착한 조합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를 돕고 체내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특히 양배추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유방암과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 성장 억제와 해독 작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감자와 양배추를 함께 섭취하면 감자의 비타민C와 양배추의 설포라판이 결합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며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배추와 감자를 함께 섭취하면 면역 체계가 강화되고 체내 독소가 제거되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죠. 그 외에도 양배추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감자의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소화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감자와 양배추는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 그리고 소화 촉진 등 여러 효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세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높이는 착한 조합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혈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특히 아보카도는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 강화에 매우 좋습니다. 아보카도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감자와 아보카도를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이 서로 보완하면서 건강 효능을 극대화하는데요. 감자에 포함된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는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과 감자의 복합 탄수화물이 결합하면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감자와 아보카도는 고혈압 예방은 물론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감자의 효능을 떨어뜨리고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나쁜 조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나쁜 조합은 바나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저하되는 분들이 많아지는데요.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는 체내에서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바나나와 감자를 함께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감자도 칼륨이 많은 식품이기 때문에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칼륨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심장 부정맥과 근육 약화, 그리고 피로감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에는 심장마비를 초래할 수도 있죠. 따라서 신장 기능이 정상인 사람은 바나나와 감자를 함께 섭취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은 칼륨 섭취를 과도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나쁜 조합은 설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삶은 감자를 먹을 때 간이 부족하다고 느껴 설탕을 뿌려 먹기도 하는데요. 설탕은 고칼로리 식품으로 체내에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증가시킬 수 있으며 과도한 설탕 섭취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입니다. 감자에는 복합탄수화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는 반면 설탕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두 가지가 결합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과도한 설탕 섭취는 체중 증가와 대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따라서 감자와 설탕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이나 혈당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세 번째로 감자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나쁜 조합은 감자전입니다. 감자전은 간식이나 술안주로 사랑받는 음식이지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감자는 복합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특성이 있지만 감자전을 기름에 튀길 경우 고칼로리, 고지방 음식이 되어 심혈관 질환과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름에 튀겨진 감자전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는데요. 감자전을 자주 섭취하면 과도한 지방과 칼로리 섭취로 이어지기 때문에 비만과 당뇨병 같은 대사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위해서라면 감자를 활용할 때 기름을 적게 사용하는 요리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감자전처럼 건강에 부담을 주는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감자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착한 조합 3가지는 당근과 양배추 그리고 아보카도가 있었고 나쁜 조합 3가지는 바나나와 설탕 그리고 감자전이 있었습니다. 이번 건강여행에서 알려드린 정보를 꼭 실천하시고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건강을 나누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이 이어질 수 있도록 건강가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